정주영 회장의 인생 명언 5가지. 화면을 톡톡 누르시면 행운이 쏟아집니다. 1. 길이 없으면 길을 닦아라. 길이 없으면 길을 찾아야 하며 찾아도 없으면 길을 닦아 나가야 한다. 그는 조선소를 세우고 고속도로를 건설하며 대한민국의 산업화를 이끌었습니다. 2. 해보기나 했어? 그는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고 믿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하는 자세가 성공의 열쇠임을 일깨워줍니다. 3. 작은 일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큰 일을 할 수 없다. 작은 일을 소홀히 하는 사람은 큰 일을 할 수 없다고 말하며 성실함과 정직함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4. 시련이란 뛰어넘으라고 있는 것이다. 시련이란 뛰어넘으라고 있는 것이지 걸려 엎어지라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수많은 시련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5. 긍정적인 사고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 긍정적인 사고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고 말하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감사합니다.